양심딜러 사다니카. 안녕하세요. 75,000회원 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중고차 할부 전문 업체 사다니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저희 사다니카에서 460만 원에 판매 중인 2015년식 쉐보레 스파크 가솔린 LS 플러스 차량으로 79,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다음으로 차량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조절 사이드미러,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에어컨 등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사다니카는 개인 딜러가 아닌 중고차 매매 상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국산차 및 수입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 차량에 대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사다니카 카페를 통하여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이요, 꾹!